저는 오늘 시작을 노티커스를 일단 선택을 했고요.
비, 비싸게 팔려고 또 매수했습니다.
예, 노티커스 오천 주를 시가로 일단 추가 매수해서 보유 수량은 만주. 노티커스가 오늘 뭐 회사에 뭐가 있는지 솔직히 전 잘 몰라요. 기사 공시 에스이씨 자료 하나도 몰라요 지금. 저는 단순하게 주포가 사고 있는지 여부와 시장이 오늘 올라도 되는 자리인지 오르면 안 되는 자리인지 회복이 가능한 주가인지 아닌지만 차트상으로 육안으로 확인하고 제 매매 기법에 의해서 제 판단력에 의해서 매매를 하는 것 뿐입니다. 자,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네요. 추가 사천만 원 추가 매수 가져갑니다. 만주 더 샀어요. 지금부터는 벽에 닿냐 안 닿냐, 시체벽을 넘느냐 못 넘느냐를 기준으로 매도를 가져갈 겁니다. 일단은 삼 점 삼육 달러가 온다면 일 차적으로 일단은 절반 이상 시장에 매도를 해줘야 되는 게 전 맞다라고 보고요. 현재 주포 기준상 삼 점 삼육이 벽입니다. 벽의 위치는 이 검정색 선이에요. 이 자리에 닿으면 일단 저는 청산을 하고 봅니다.
청청산을 시작합니다.
프로대 한 번 더 팝니다. 넘어가면 thank you인데 넘어가지 못할 확률이 존재하기 때문에 분할로 매도 적자는 일단 가져갑니다.
청청산을 시작합니다. 청, 청청산을 시작합니다.
제가 앞전에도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요. 여기서 주포에 약 작전 신호를 캐치를 하고 여기서 오천 주씩 총 사분할 약 일억 원을 매수를 한 다음에 여기에 닿으면 일단 나는 판다. 왜? 넘으면 thank you인데요. 주포가 넘기지 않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이 벽을 기준으로 주가는 흘러내리게 돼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일단은 만주 한번 팔아주고 가장 높은 가격에, 그리고 오천 주 팔아주고 사천 주 팔아주고, 그래서 만주, 오천 주, 사천 주 순으로 최고가에 팔고 내려올 때 팔고 내려올 때 팔아서 현재는 만 구천 주를 시장에 매도했고요. 만 구천 주를 다 안 팔고 여러분들이 도박하시는 것처럼 올라갈 때까지 기다렸는데 지금 제가 만약에 일억 원을 그대로 가고 있는 상태로 이 점 구오 달러를 맞이했다라고 하면 존나 미치겠죠? 예, 그래서 저 벽을 넘냐 못 넘냐를 기준으로 주포가 주도를 할 생각이 있는지 주도를 할 생각이 없는지, 단기간에 주가를 뛰어 올릴 건지 단기간에 주가를 올리지 않을 건지를 판단하는 가격, 음, 삼 점 삼육 기준이기 때문에 저 자리에 닿은 순간 순차적으로 만 구천 주를 전부 다 청산한 겁니다. 노티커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만약에 제가 지금 삼 점 일육 달러의 보유량이 천 개를 들고 있어요. 매입가 기준으로 마이너스 뭐 육 퍼센트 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죠. 이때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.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제 주식, 제 에이치티에스 차트상에 주가가 정기장 시작 직전 미국 시간으로 아홉 시 십사 분에 사 점 삼육이라는 거를 주포의 등산 아래 고래가 개미의 매수세를 등에 업고 사 점 삼육을 찍었어요. 근데 내려오면서 어디서 멈췄어요? 여기 제 차트상에 하늘색 선에 정확하게 멈춰서 약 작전 신호를 동반해가지고 주가를 올렸다가 제가 팔고 나온 자리가 벽이 돼서 내려오고 있어요. 자, 그렇다면 여기서는 절대 이 하늘색 선을 이탈하면 안 돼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요, 주가가 무조건 삼 점 영육 불 이상 올라가 있어야지만 내가 이 삼 점 일육으로 매수한 천 주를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로 돌리기 위해선 제 기준에는 주가가 무조건 삼 점 영육 불보다 높이 있어야 복수 매매를 해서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끝내든 아니면 플러스 뭐 일 퍼센트로 끝내든 그 기준을 정할 수 있는데, 그 기준이 제 기준에는 삼 점 영육 달러입니다. 자, 삼 점 영육 달러 살짝 터치했나요? 살짝 터치했어요. 아직은 알 수가 없어요. 살짝 터치한 거죠. 그리고 뭐다? 캔들이 끝나기 십오 초 전까지는 모르는 거예요. 모든 주식은 고래 물량을 확인하려면 캔들이 끝나기 십오 초 전에 거래량을 보셔야 됩니다. 캔들이 끝나기 십오 초 전에 갑자기 매도세가 매수세로 바뀐다는 건 고래가 사준다는 거예요. 자, 삼 점 영육 이상 올라갔네요. 그죠? 자, 그럼 전 여기서 뭘 할까요? 예. 사백오십만 원을 구하기 위해서 거기에 두 배 물량을 사줍니다.
피피 비싸게 팔려고 또 매수했습니다.
삼 점 일육이던 평단을 삼 점 일일까지 낮췄고요. 사백만 원 구하기 위해서 구백만 원 때려 넣은 거예요. 그쵸? 저는 요번 사십구 분 캔들은 비중 안 두고요. 오십 분, 대한민국 시간으로 이십이 시 오십 분하고 이십이 시 오십일 분 캔들이 클라이막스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캔들에 저는 플러스로 팔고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내려오면 사줍니다. 이제는. 자, 지금 현재 제가 천 주를 구하기 위해서 이천 주를 매수를 했어요. 그쵸? 그럼 여기서는 제 기준엔 어떻게 복수매매를 가져가느냐, 삼천 주를 구해야 됩니다. 지금부터는. 그쵸? 삼천 주를 구해야 되면 여기서는 삼천 주의 두 배, 육천 주를 매수합니다. 자, 매수 준비. 오십 분 캔들이 클라이막스냐 오십일 분이 클라이막스냐 이제 뭐 아니면 돕니다. 자, 시작.
피피 비싸게 팔려고 또 매수했습니다.
자, 육천 주 매수했고요. 매수 평단 삼 점 영으로 바뀌었습니다. 여기서는 팔천구백구십구 주를 다 팔 겁니다. 저는 게임 끝!
청, 청, 청산을 시작합니다. 청, 청산을 시작합니다.
네, 끝났습니다. 일 주 남겨놓고 다 팔았죠? 제가 오십 분 캔들이냐 오십일 분 캔들이 클라이막스라고, 나는 클라이막스라고 생각한다라고 멘트를 쳤고, 그래서 내려오면 바로 산다라고 멘트를 쳤고, 삼천 주를 가지고 있다가 최초에 천 주가 있었는데 천 주를 구하기 위해서 이천 주를 매수를 했어요. 그래서 삼천 주가 됐죠. 삼천 주가 된 상태에서 오십 분이냐 오십일 분이냐를 두고 힘겨루기를 하다가 오십 분에 캔들 마감 십오 초 전까지 주가가 올라가지 않고 내려와서, 아, 그렇다면 오십 분이 아니고 오십일 분이구나 라고 판단해서 오십일 분이 되기 직전 캔들이 종료되기 십오 초 전에 내려오는 물량을 몇 주? 육천 주, 삼천 주를 구하기 위해서 육천 주를 매수를 함으로써 정확하게 오십 몇 분? 오십일 분 캔들에 팔천구백구십구 주를 판매함으로써 전액 익절로 돌렸습니다. 주식은 요렇게 정확하게 실질적으로 시장을 내다볼 수 있는 사람, 고래를 아는 사람한테 배우세요.